득점을 뽑아내고 있는 전자랜드. 김선형 아직 득점이 없는 서울 SK입니다. 송창무가 스크린, 김선형이 완전히 열린 상황에서 석점 바로 추격합니다. 공격 시간 떨어집니다. 안쪽으로 바운스, 김우겸 떨어지면서 깨끗합니다.
아, 네. 자, 지금
어찌 보면 가장 약했던 그런 부분을 할로웨이가 해주고 있어요.
아, 그렇죠. 네.
김선형의 외곽슛, 최부경의 스크린, 다시 볼 이어받고 올라갑니다. 득점 상대 반칙.
들어갔습니다. 네가 있다.
아하, 인사이드는 그만큼 탄탄하다.
네, 그거 같습니다. 네.
골 밑으로 연결이 됐고요. 득점을 합니다. 송창무. 자, 이번 쿼터에 9대1 런이 나고 있고요.
아, 네.
어렵게 헤인즈가 다시 한번 공 잡아내는 SK. 쏜튼 첫 득점!
들어갔습니다.
마커 쏜튼 떨어집니다. 쏜튼 접근, 시간 없습니다. 떨어지는데 슛이 결국은 불발됩니다. 쏜튼이 전반에 올린 점수는 단석점입니다.
자, 일단 전자랜드는 전자랜드 스타일대로.
박지훈이 다시 투입된 상황. 김승원의 스크린, 박지훈. 김승원 스크린, 박지훈 받아서 석점 정확하게 꽂힙니다.
아,
박지훈 스핀 무브 성공입니다.
이건 턴어라운에서의 네.
그렇죠. 예.
박지훈 선수가 그 점프력을
계속해서 에드워드의 돌파를 좀 맡겼었는데 이번에 박지훈이 직접 올라가서 돌파 득점, 왼손 레이업입니다. 박지훈, 양희종 베이스라인 돌파 뒤로 내줬고요. 레이션 테리 한 명 피하고 오른쪽 코너 비었고 석점 박지훈입니다.
잘 봤죠? 아, 오늘 박지훈이
석점포! 박지훈 베이스라인 쪽 뒤로 노룩 패스, 오세근 뱅크슛 성공. 야, 박지훈 어시스트 추가.
하하, 잃어요. 뭐 이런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실책이에요.
아하, 여기서 메이스가 흘렸고 완벽한 outnumber 3대1인데요.
네.
박지훈이 직접 마무리. 예, 다시 한번 앞설 수 있는 기회를 잡았어요. 박지훈 어느 것을 택할까요? 일단 오세근, 다시 박지훈. 오늘 세 번째 석점 성공입니다.
아.
주먹을 불끈 쥐어보는 박지훈입니다.
<laughs> 네.
야, 박지훈 오늘 석점 계속해서 만들어냅니다.
네, 이거 쳤죠. 또 박지훈의 3점 슛이, 야, 이거 참.
박지훈, 박지훈 성공!
아. <laughs> 네.
이야, 개인 능력이 있어 다 해주고 있는 박지훈입니다.
수비를 이제 볼이 나갈 거라고 이제 생각하거든요. 근데 직접 올라갔어요.
19득점, 어시스트 8개, 스틸 3개, 석점수 3개.
네, 블락이 좋은 김종규 앞에서 올라갔어요.
와, 이걸 올라가네요.
네.
아, 변준형이 들어오나요?
그러네요.
네.
새롭게 이제 변준형 선수가 신인으로 또 데뷔를 하는 그런 경기가 되는군요.
네. 네, 자기 득점이 되면서 에이스 역할이고요.
자, 골밑 바로 득점 변준형. KBL 자신의 커리어 첫 득점입니다. 같은 2번 지명을 받은 변준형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유로 스텝 이후에 득점을 올리는 변준형.
이런 네, 스텝을 이용한 득점을 잘 해주고요. 네, 변준형 선수가 그래서 들어와서 좀 더 해줘야 될 부분은 외곽의 3점 슛이에요.
아, 그렇군요.
9경기 뛰었는데요.
헤어스타일이 좀 바뀌어서 잘 멀리서 보면 못 알아볼 뻔했습니다.
네. 네, 살도 좀 쪘어요.
아, 들어갔어요.
네, 과감하게
변준형의 보시죠.
네, 여기서 과감하게 올라갔어요.
역전까지 허용한 안양 KGC. 골밑 오세근 득점, 다시 역전. 오세근이 잡습니다.
바로 역습으로 가죠.
계속해서 원점. 이번엔 박지훈 노룩 패스. 아, 반칙이에요.
반칙이에요.
변준형 쪽으로 내주는 변준형이 이번엔 트레일러 역할을 잘했네요.
그렇죠. 네, 잘 그 패스가 왔고 이제 문제는 한번 얘기할까요? <laughs> 제가 변준형 선수 자유투가 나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침착하게 올려줘야 되죠.
1구 성공.
네.
아, 그래도 데뷔전 치고는 상당히 잘 해주고 있어요.
네, 자신감 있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다 들어갔습니다.
네.
<laughs>
50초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양홍석, 랜드리, 함지훈과의 매치업 돌아서서 올려놓습니다. 볼까요?
자, 보시면 기존 같았으면 한 번, 두 번 더 들어갔을 텐데 한 번에 수비를 틀었어요. 네. 그러니까 함지훈 선수가 준비한 스텝보다 랜드리 선수가 방향 전환을 빨리 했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서 속절없이 당했던 함지훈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비가 나올지. 함지훈 반패스 이대성 들어갑니다. 한 공격, 한 번의 공격 기회를 더 갖게 됐습니다. 랜드리 뚫어냈어요. 랜드리가 스텝 밟고 반칙을 얻어냅니다. 라건아의 파울.
자주 쓴다면 KT 입장에서는 준비를 많이 했을 텐데 이것도 또 선수들의 집중력이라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 97대 96. Game clock, shot clock 약 9초 그리고 8초 정도의 차이. 함지훈입니다. 외곽으로 길게 라건아, 문태종입니다. 문태종 밀고 가요. 빼주는데 아무 선수가 없어요. 동료 선수가 없습니다.
정규리그 1위, 정규리그 2위 두 팀의 대결입니다. 랜드리가 공 잡고 상대 진영으로 갑니다. 라건아 마주하고 있는 마커스 랜드리, KT 공격. 랜드리, 마커스 랜드리가 이동합니다. 어렵게 던져요. 들어갔습니다. 결국 경기는 그대로 끝납니다. 그대로 경기 끝. 최종 스코어 97대 96. 이렇게
조상현이 타이트하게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할로웨이. 할로웨이 외곽으로 빠르게 돌립니다. 김낙현의 석점 시도 들어갔어요.
And one.
그리고 그러면서 상대 반칙까지 얻어내는 김낙현. 넉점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무리 자유투. 네.
강상진이 오면서 김윤태가 로테이션. 그 다음에 김영환 선수는 지금 두 명의 선수를 한.